계란의 차이지.
<laughs> 적도탑이랑 상관이 없는 거 아니야? 그래, 같은 자리에 그럼 서야지. 쉴 것 같아.
계속 모기가 와.
어, 움직여, 근데 계란이.
그러니까 계란 안에 부화를 시작하는 것 같아.
그치, 걔 움직이는 것 같아, 계란이.
어, 아까 막 흔들었는데.
그지?
멀미 났겠다.
우리 손에 자기장이.
아,
진짜 따뜻해가지고 날 결혼이 생긴 거.
하도 만져서, 그치? 이게, 오! 오! 찍었어, 찍었어, 야. 이야.